안녕하세요. 옛날 하나라의 걸왕은 백성들을 괴롭히며 사치와 폭정을 일삼았대요. 백성들은 진흙에 빠지고 숯불에 타는 것처럼 고통받았죠. 오늘은 그 고통 속에서 백성을 구한 탕왕의 이야기, 바로 도탄지고를 들려드릴게요. 고대의 혁명, 그 뜻을 함께 알아볼까요? 옛날 하나라에는 걸왕이라는 폭군이 있었대요. 그는 궁궐에 호화로운 누대를 세우고 백성들의 세금을 마구 걷어들였어요. 이게 왕의 권력이지, 라며 웃던 걸왕의 눈빛은 차가웠죠. 백성들은 굶주림에 시달리고 아이 울음소리가 마을마다 끊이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흙탕물 속을 기어다니며 하루하루를 버텼답니다. 그런데 걸왕은 백성의 고통 따위엔 관심이 없었어요. 백성은 많다. 좀 굶는다고 나라가 망하겠느냐? 그는 매일 술과 여인들로 호사를 부리며 신하들의 간언을 무시했죠. 나라의 창고는 텅 비었지만 왕의 연회장은 매일 불빛으로 환했어요. 모두가 이게 바로 도탄지고구나 하고 한숨을 쉬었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은나라의 탕왕이 분노했어요. 왕이란 백성을 위해 존재해야 하는데 어찌 백성을 불태우는가. 그는 하늘을 향해 절을 올리며 맹세했죠. 나는 백성을 구하겠다. 비록 하늘이 노한다 해도. 신하들은 모두 놀랐어요. 왕이 직접 혁명을 말했으니까요. 탕왕은 군사들을 모으며 말했어요. 우리가 싸우는 이유는 탐욕이 아니라 정의를 세우기 위해서다. 그러나 마음속에서는 두려움도 있었어요. 혹시 내가 걸왕처럼 또 다른 폭군이 되는 건 아닐까? 그때 그의 곁에 있던 현자 중훼가 조용히 고개를 들었어요. 전하, 이 싸움은 백성을 위한 하늘의 뜻입니다. 탕왕이 잠 못 이루던 밤, 중훼는 그를 찾아와 이야기했어요. 전하, 하늘은 사람들에게 총명을 내리십니다. 그러나 그 총명을 가진 자가 백성을 괴롭히면 하늘은 반드시 다른 일을 세웁니다. 그는 단호한 눈빛으로 이어 말했어요. 지금 백성은 진흙에 빠지고 숯불에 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도탄입니다. 탕왕은 그 말을 듣고 크게 깨달았어요. 그렇다면 내가 나서야겠구나. 하늘의 뜻이란 결국 백성의 고통을 덜어주는 것. 그는 중훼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죠. 너의 말이 내 마음을 밝히는 등불이 되었다. 그날 밤에 탕왕의 결심은 더욱 굳어졌답니다. 마침내 탕왕은 군사를 이끌고 출정했어요. 백성을 구하라. 깃발에는 하늘의 뜻이라는 글자가 휘날렸죠. 백성들은 몰래 눈물을 훔치며 그들을 응원했어요. 부디 우리를 구해주십시오. 병사들도 단 한 사람의 의심 없이 탕왕을 따랐어요. 그들의 눈빛에는 희망이 번지고 있었죠. 결전의 날, 걸왕은 오만하게 웃었어요. 신하 따위가 감히 왕을 치다니.
그러나 하늘은 이미 그를 버렸어요. 그의 군대는 흩어지고 궁궐은 불길에 휩싸였죠. 탕왕은 피 흘리는 전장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이것이 정말 하늘의 뜻이라면 나는 평생 백성의 눈물을 닦아주겠다. 전쟁이 끝나자 탕왕은 하나라의 궁궐 대신 평민의 마을로 갔어요. 백성들은 눈물을 흘리며 외쳤어요. 탕왕 만세! 우리를 도탄지고에서 구하셨습니다. 훗날 중훼는 그 일을 글로 남겼어요. 바로 상서, 위, 중훼지고예요. 그는 이렇게 썼답니다. 하늘이 백성을 위해 왕을 세운다. 덕이 없으면 도탄에 빠지고 덕이 있으면 백성이 산다. 그래서 도탄지고란 말은 지금까지 백성이 진흙과 숯불 속 같은 고통을 겪는다 라는 뜻으로 전해지는 거예요. 탕왕의 결단은 단순한 싸움이 아니라 백성을 구하려는 정의로운 마음이었어요. 도탄지고는 바로 그 백성들의 고통을 잊지 말자는 교훈을 담고 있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도 작은 울림이라도 되었길 바랍니다. 정의로운 마음, 따뜻한 세상은 우리 모두의 몫이겠죠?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 꼭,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장쌤의 이야기 한마당에서는 앞으로도 재미있고 유익한 고사성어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